자, 오늘 코스는 여기 이렇게 잠수교, 저기 잠수교니까 이렇게 해서 잠수교 건너서 쭉 가서 한남대교 지나서 저쪽에 가면 용비교, 한양대 지나서 한양대 안 지나나?
네. 네. 오케이. 아, 어? 안 지날걸?
아니, 지나진 않고 뚝섬 쪽.
용비교에서 뚝섬 한강공원으로 해서 강변 가서 최종적으로 잠실철교 건너냐 마냐.
응?
어.
응.
컨디션 좋은 건너고
목표.
목표?
오늘?
지혜씨 완주시키기?
어.
<laughs> 아, 나 좀 자존심 상해.
<laughs> 야, 지혜 근데 의외로 여유 있게 완주할 수 있어.
<laughs> 어? 맞아.
아, 알겠어.
땡.
에너지젤입니다. 십오 킬로미터 뛰려면 한 칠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 정도에서 하나 복용.
너도 가- 아, 진짜 고마워.
내 것도 있어. 어. 하나 가자.
감사합니다.
이거 바로 드셔도 드셔. 아니, 이 다리로도 못 뛰어 이제.
어, 맞아. 다리 너무 힘들어.
뻐근하다니까. 집 가면은 이게 어...
호두.
안 도망가네 이제.
그러니까. 귀찮아서 그런가?
내가 봤을 때는 걔가 조금 사회화가 생겼으면.
어, 너무 여우같이 생겼어. 귀, 귀 쫑긋한 거 봐. 혹시 내 발냄새를 자장가로
아, 얘가 발냄새 좋아해요. 저희 슬리퍼에 코 박고 자거든요.
제 냄새가 슬리퍼 냄새라는 건가요? <laughs> 어머, 아우치, 아우치.
Oopsie. <laughs>
아, 그거 올렸어?
음.
지금이야. 뭐하냐, 갱?
얘 왜 이렇게 잘 자냐, 오늘? 하루 종일 자네?
그니까. 쫑긋? 응, 발 만져봐. 발이 엄청 도톰해.
말랑말랑.
이, 어, 큰 거 만져야 돼, 큰 거.
음.
호두.
Won't you quicken your steps? You wanna get cozy with me? Oh, don't you wanna get cozy? Winter makes me happy as the days will dive into a reverie. Trying to.
만두요. 너무 귀엽잖아요.
어, 아 잠시만요.
아, 왜요?
너무 탔거든요.
아, 네.
뒤집어서 찍어주실래요?
귀엽네요.
다시 찍어주세요.
보던 전구가 생겼는데요?
아, 예. 테무에서 샀어요.
어, 아니 배치도 달라졌네.
알리인가?
너무 예쁘다.
어, 맞아요. 저게 좀 더 편한 것 같아가지고.
네, 스위트홈이네요. 어머, 건조기도 돌아가고 있고요. 근데 생각보다 소리 그렇게 안 큰데?
이렇게 큰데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도 어차피 본가 가는데요. 아니, 메뉴가 미쳤다.
그
How about that jive? Baby, let bygones be bygones. 'Cause men are scarce as nylon.